이백이십삼 번 보시면요. y는 x제곱, 그 다음에 일 이 요 점이야. 이거를 지나는 직선으로 둘러싸인, 이거를, 이거를 지나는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최소가 될 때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세요. 이렇게 돼 있다라고 치면, 이렇게 돼 있다라고 쳐봐. 그러면 요 기울기를 구하는 거란 말이야. 이 점을 여기 센터에다 주면은 이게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수평이 되는 건데 이건 센터가 아니라 이게 벗어나 버렸잖아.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될 때가 제일 작아. 요, 요렇게. 그러니까 어, 이런 점을 주면은 기울기가 당연히 마이너스 값이 될 테고, 요쪽에 점을 주고 면적을 최소화시켜라 그러면 요렇게 플러스가 되어 있는 게 제일 작아. 면적이 딱 봐도 작잖아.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돼버리면 면적이 이만큼이잖아. 벌써, 벌써 확 차이, 비주얼로도 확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? 바로 요 기울기를 구하라 하는 문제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얘기가 좀, 얘기가 좀 다르지. 답 나도 몰라요. 한번 풀어볼게요. 그러면 자, 요 점은 뭐냐면 일 이가 되니까 이거를 그림을 다시 그릴 필요가 있겠지. 어떻게 그리냐 하는 거야. 자, 일 이를 지나고 기울기가 a인 직선이야. y 마이너스 이는 기울기 a에 x 마이너스 일. 여기까지 됐어. 걔와 누구? y는 x제곱. 이거 두 개가 마주치는 거야. 그러니까 x제곱은 짠짠 ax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. 두 개가 마주친단 말이죠. 그럼 마주치니까 넘어오니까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ax 플러스 a 마이너스 이 이퀄 영이야. 그러면 이 식에서, 자, 이 식에서 이제 시작합니다. 이 식에서 지금 요렇게 쓴 바로 요거에서 그래프가 만약에, 만약에 이렇게 됐다라고 쳐봐. 그래프가 만약에 이렇게 됐어. 그러면 요 그래프에서 요 점이 알파고 요 점이 베타가 되는 거야. 다시 말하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 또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이거의 제곱이 뭐냐라는 거야. 그럼 얘는 뭐야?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. 아까 했었으니까 좀 줄이자고. 아니야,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 아님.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. 왜 이렇게 써요? 알파 베타가 아니라 A에 관한 식으로 전환하고자 하는 것이죠. 우리가 A를 구하는 것이니까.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A가 되네. 그러니까 A의 제곱 마이너스 네 배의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알파 곱하기 베타는 A 마이너스 이가 될 거 아니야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루트를 씌우고 여기도 루트를 씌워줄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이거는 루트 A제곱 그 다음에 짠짠 마이너스 사 에이. 그 다음에 뭐라고 쓰는지 그건 뒤에는 신경 쓸 필요가 있다 없다? 전혀 없다. 왜? 어차피 이거는 루트 반의 제곱이니까 이거는 A 마이너스 이 전체 제곱 플러스 어쩌고저쩌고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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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알파가 얼마가 될 수, 아, 알파가 아니라 a가 얼마가 될 수밖에 없다? 이가 될 수밖에 없다. 그래서 기울기가 이가 되는 바로 이러한 그래프가 나오겠습니다. 이때, 이때 면적을 그러면 기울기가 이가 돼버리니까, 기울기가 이가 돼버리니까 여기는 원점이고 여기는 얼마가 되겠어? 사. 그래서 이 면적을 구하라 그러면 이거 이 보여? 이의 몇 제곱? 아, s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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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 사 차가 아니죠? 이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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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제곱 분모 육 풀이 끝. 이게 면적이다 이거지. 아니, 원점과 직선 됐어?
그렇네요. 네.
그 다음에 요 계수가 어차피 일이잖아요. 요 계수가 일이니까 여기다 일 이건 쓰나 마나가 되는 것이니까 한 방에 딱딱 들어올 수가 있죠.
Yes.
네, 여기까지요.